도로가에 무슨 턱이 있다든지 무슨 건물 들어갈 때 이렇게 계단이 있다든지 그런 거 보면 휠체어 타는 사람들은 되게 좀 불편해.
우리 교회는 장애인이 안 올, 그러니까 장애인이란 그 자체를 아예 고려하지 않고.
장애인도 나와 가장 옆에 있는 사람이고 나와 같이 살아가고 나와 같이 믿음을 공유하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런 피조물인 사람들이 사랑을 하고 이해만 한다면은.
예수님도 그 병든 자한테 너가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잖아요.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하면 눈을 고쳐주시고 <laughs> 걷기를 원하면 걷는 그런 축복을 주셨잖아요. 그렇게 장애인 분들에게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먼저 그분들의 진심을 물어봐야 되고.
경기도 김포의 송민호 씨. 그는 매주 토요일 오후면 부지런히 집을 나선다. 그런데 그의 외출은 평범하지 않다. 태어날 때부터 다리가 불편한 지체장애 2급 장애인인 민호 씨는 1년 전까지만 해도 혼자 집 밖을 나서는 일은 생각조차 할 수 없었다. 그러나 지금은 부모님의 도움도 없이 스스로 집 문턱을 넘고 있다. 이제 27살, 그는 하나님의 품 안에서 새로운 희망을 꿈꾸고 있다.
이거 매주 이렇게 가는 거 힘들지 않아요?
솔직히 좀 힘든데요.
응.
차가 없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주일 교회 가기 전에 토요일 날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남보다 하루 일찍 교회로 출발해야 한다는 민호 씨. 대중교통 이용이 힘들어 교회에서 자원봉사자들이 토요일 오후에 민호 씨의 이동을 지원해주고 있다.
버스도 잡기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택시는 진짜 잡기 어렵고요. 버스는 쉽다고 생각했는데 버스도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예. 택시는 빈차라고 써있어서 이게 손을 갖다 들이대면 안 돼. 손을 갖다 들이대면 안 서요. 안 서고 몸을 갖다 들이대야 돼요. 그래야지 좀 쓸까 말까요.
그의 불편한 다리가 남들과 다른 길을 걷게 하지만 민호 씨는 이렇게라도 예배드릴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것만으로 자신의 삶은 축복받았다고 믿고 있다. 교회에 도착하자 형제들의 마중을 받는 민호 씨. 이곳에서 그는 장애와 편견에 맞서 당당히 일어선 인기 스타다. 여전히 불편한 몸은 마음대로 움직여주지 않지만 교회는 더 이상 그의 장애를 장애로 보이지 않게 한다. 이 때문에 민호 씨는 매주 숨가쁘게 달려 이곳을 찾는다.
지금 오신 분이 다예요. 예.
민호가 비록 몸은 불편하지만 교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또 집도 멀거든요. 집도 먼데 열심히 나오고 찬양도 제가 자기 달란트를 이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높이려고 드리려고 애쓰는 모습 보면요, 참 대견하다고 생각합니다.
잠깐 한숨을 돌리는가 싶더니 어디선가 들려오는 아이들 소리에 또다시 발을 내딛는 민호 씨. 모든 교회 활동에 빠지지 않고 열심히 참가하고자 하는데
나 들어가는 거 싫은 사람 발 내려.
그의 유쾌한 장난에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마음의 문을 열었다. 중등부 학생들의 율동 연습 시간. 마음껏 뛰고 움직이는 이들의 모습을 그저 자리에 앉아 구경할 수밖에 없는 민호 씨.
이런 거 보면은 되게 많이 저 혼자 많이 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런 거 보면 되게 그냥 하고 싶은 되게 많이 하고 싶어요. 되게 많이 이런 거 많이 보니까 익숙해진 것 같아요. 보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죠.
그에게 더 이상 좌절은 없다. 하나님의 품 안에서 장애의 벽은 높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드디어 기다리는 주일이다. 하나님의 곁으로 한 걸음 더 다가서기 위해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찾는다. 예배 시간에 맞춰 예배당으로 이동하는 이들. 민호 씨가 속한 성가대 형제자매들도 바쁘게 발걸음을 재촉하는데 이들의 뒤를 이어 민호 씨도 발걸음을 재촉해보지만 쉽지 않은 장벽을 만났다. 바로 계단이다. 3층에 자리 잡고 있는 예배당을 가기 위해서 그는 남들보다 몇 배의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야만이 오를 수 있기에 민호 씨는 이 계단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에서 가장 힘겹다.
그 계단을 그냥 다 없애버렸으면 좋겠어요. 어떤 시설이든 간에. 그리고 다 경사로로 해놓으면 그것만 바꿔도 엄청 엄청 크게 그냥, 그러니까 일반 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그거 하나 바꿨는데 뭐 그렇게 크게 변화가 있냐, 뭐 그렇게 크게 편하냐 장애인들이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진짜 제가 장애인으로서 보면은 그거 하나만 그렇게 바꿔놔 주셔도 정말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그래요.
힘찬 찬양과 함께 시작한 예배. 많은 성도들 사이에서 장애를 가진 이들은 좀처럼 찾아보기 힘든데 민호 씨 역시 지금의 예배는 지난 1년여간의 자신과의 싸움 끝에 얻어낸 기쁨이다.
예수님을 향하여 자빠지면 자빠지고 엎어지면 엎어지고 달려가는데 나 그때 어떻게 달려갔나 모르겠어요.
이 교회 안에서 민호 씨는 더 이상 장애인이 아니다. 그는 이미 구원을 받은 이며 복음을 찾은 이다. 장애가 더 이상 장애로 느껴지지 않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장애인들에게 구원이며 복음일 것이다. 민호 씨가 오늘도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
편견을 버려줬으면 좋겠어요. 장애인들도 똑같은 사람이거든요. 네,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행동할 수 있는데, 가식적인 모습 말고, 가식적인 말이나 모습 말고, 동정하는 말이나 모습 말고, 차라리 그런 마음이 없으시면 안 도와주셔도 돼요. 장애인들한테 진짜 필요한 거는요, 물질적인 게 아니라요. 물질적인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그거는 둘째 문제고요. 가장 처음으로 필요한 거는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인데.
장애인들이 겪고 있는 많은 장벽들 중 상당 부분이 비장애인들의 기준에서 모든 것들을 만들다 보니 생겨난 것들이다. 뿐만 아니라 장애를 바라보는 비장애인들의 시선조차 또 다른 장벽을 낳고 있다. 지금 장애인들은 육체적, 정신적 고통에 힘겨운 것보다 비장애인들이 만든 장벽에 허덕이며 그것을 넘어서려고 애를 쓰는 것은 아닐까. 이들에게 진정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장애인들을 쉽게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대개 가정에 있는 경우가 많고 또 어떤 경우는 시설에 와서 이렇게 수용이 돼 있기도 하고 또 교육을 받고 있긴 하지만 그들을 전도하고 싶은 사람들이 찾아가서 쉽게 만나서 성경 공부를 한다거나 또 개인적인 상담을 통해서 복음을 소개해야 되는데 그럴 기회를 갖기가 힘들다는 점, 아마 그것도 장애인 선교의 어려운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장애인들은 그들 스스로 장애의 벽을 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경기도 김포의 한 장애인 그룹홈. 이곳엔 지체장애와 지적장애를 안고 있는 3명의 장애인이 함께 모여 생활하고 있는데 민호 씨가 이들 중 한 명이다.
힘들더라도 좀 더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하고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
장애인의 자립을 위해 마련된 이곳. 모든 일들은 누구의 도움 없이 스스로가 해내야 한다.
네.
식사 준비부터 씻고 청소하고 빨래까지.
제가 지금 신선하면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 이들의 두 손으로 척척 해내고 있다. 아직은 모든 게 서툴러 보이지만 이 또한 하나님의 은총이라 믿고 생활의 작은 불편을 극복하고자 한다.
돌아올 수 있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같이 저희들을 좋게 저희들을 지켜주실 거고.
또 하나의 작은 사회 그룹홈. 이곳에 하나님의 자녀로 커나가고 있는 장애인들이 있다.
밀알을 만나기 전에 꿈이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 만나고 이 포기하지 않고 최선만 다하다 보면 나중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지금은 안 보이겠지만 그 꿈에 거의 도달했을 때는 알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사람, 남자로 돼 있겠죠.
장애인 선교는 장애인들이 복음을 듣고 삶의 도움을 얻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훈련되어야 하며 나아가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기 위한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한다.
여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 나라 일꾼들이 있다.
그래, 나 촌놈이요.
왜? 술 어디다 줄까요? 네, 갑니다. 이 원예 치료라는 게 되게 장애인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고요. 흙과 함께 호흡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흙을 통해서 이 만져지는 촉감, 그런 모든 것들이 장애인들 심리적인 치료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하나님의 주신 세상에서 자신만의 쓰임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장애인들. 자연과 함께하는 원예의 축사는 이들에게 재활의 과정이 되기도 한다. 장애인 보호작업장에서 작은 일 하나에도 섬세한 손길로 최선을 다하는 이들. 이곳은 장애인들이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첫걸음이자 보다 큰 꿈을 키우는 밑거름이 되고 있다.
이 작업장에 나와서 일 열심히 하는 게 제 목적이고 막 생명이고 막 그게 꿈이에요. 진짜 제가. 일도 꿈도 막 갖고 비전 막 하나님이 세상에서 있을 때마다 제 생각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서 하나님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진짜 하나님을 되게 사랑하고 선생님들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고.
경찰 꿈인데요. 나쁜 놈들 다 잡고 있고 추가급을 잡고 이렇게 꿈.
꿈을 향해 달려가는 이들의 모습. 그 누구보다도 진지한데. 꿈과 더불어 이곳에서는 서로 불편한 몸과 정신이지만 함께할 때 비로소 하나가 될 수 있음을 장애인들 스스로 느낄 수 있다.
장애인이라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못 돕고 또 도움만 받는다고 생각을 하면 참 그것은 오산이거든요. 지적 장애인들은 지체장애인의 손발이 되어주고 지체장애인은 지적장애인의 머리가 되어주는 그러한 형태로 서로가 돕는 그러한 공동체예요. 그 안에서 스스로가 돕고 나도 또 도움을 받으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요.
조용히 반성하면서 하나님께 작업장에서 일하고 친구들과의 관계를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들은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다. 장애인들 스스로 하나님 나라의 떳떳한 일원으로서 구제의 대상이 아닌 선교의 대상이 되고자 준비하고 있다. 우리는 이들을 위해 어떤 준비가 되어 있는가? 최근 장애인 선교의 희망이 조금씩 빛을 발하고 있다. 그 시작은 바로 장애 아동들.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가 왜 찬양해야 되고 왜 예배해야 되는지 아이들이 이제 입으로 노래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매주 토요일 총신대에서 열리는 장애아동 토요학교. 자신이 남과 다르다는 것을 아직 깨닫기조차 힘겨운 나이지만 좋아하는 놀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를 전하고 있다.
아까운 것 같아요. 근데 얘들아 잘 봐봐. 눈 나왔어 또? 우리가 먼저 어떻게 아이들에게 장애아동들에게 어떻게 주일학교 예배를 시키고 공과활동을 진행하고 사회하고 어떻게 적응 프로그램 시작할 건지 우리가 먼저 좀 보여줘야 되겠다. 그런 취지에서 사실은 시작이 좀 됐어요.
특히 이 프로그램은 장애 아동들의 적성과 취미를 살릴 수 있는 특별한 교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종이접기, 그리기, 태권도 등 활동적인 참여 프로그램을 통해 장애 아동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뿐만 아니라 이 아이들의 치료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다.
다음에 여기다가 띠를
장애아동 토요학교의 대부분의 자원봉사자들은 대학생들로 구성돼 있다.
알아듣는지 못 알아듣는지를 제가 판단이 잘 못하겠어서.
되게 세세하게. 근데 일상생활 되면 다 알아들어요.
이들은 이 활동을 통해 스스로 배우고 커나가고 있는 것이다.
아니면 저희도 이렇게 전문적인 교육을 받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애들하고 교통하면서 또 저희가 더 배우고 또 아이들 배우는 부분도 있고 저희가 가르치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에 전문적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서.
우리나라 장애인들이 교회에 다니는 비율은 좀 낮은 편입니다. 전체 장애인의 약 3에서 5%로 보는데, 그렇게 낮은 이유는 일단 교회들이 장애인들을 전도하는 그 대상으로 여기기보다는 동정이나 구제 대상으로 보려고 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장애인들을 위해서 전문적으로 전도하는 혹은 선교하는 사람들을 많이 배출을 못하고 있고요. 또 헌신자들이 많이 나타나질 않습니다. 아마 그런 것들이 가장 큰 이유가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수원 서광학교는 지적장애와 청각장애의 어려움을 참고 이기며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특수학교다. 격주 목요일 7시에 이곳을 찾아 사랑을 전하는 이들.
그러니까 그 틀대로만 오래 왔는데.
기도와 찬양을 장애 학생들에게 전하며 하나님의 길을 인도하는 자원봉사자들인데,
했으니까 목사님이 4조, 각 조장이 돼주셔야 돼요.
없어서 오늘은 십자가의 사랑, 우리 장애인들을 목표로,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때문에 뭐 특별하다기보다는 당연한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밀알 선교단에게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사명이 이제 장애인들을 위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나선 사람들, 그리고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희망의 미래를 여는 이곳 학생들. 이들 모두가 하나님의 소명을 서로 나누며 더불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 장애인 특수학교의 봉사활동은 보다 적극적인 장애인 선교의 시작이다. 그리고 이를 꾸준히 이어나가는 이들이 있기에 장애인 복음의 희망도 커가고 있다.
아빠!
장애 아동의 선교 활동은 무엇보다 이들의 사랑이 중요하다.
뭐 더 자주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2주에 한 번씩밖에 못 보는 게 제일 아쉽고, 또 더 자주 오고 싶지만 또 여건이 되지 않는, 또 봉사자들이 없는 <laughs> 그런 상황들 때문에 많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어,
예, 근데 흔히 이제 장애인 하면은 시설에서 생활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시설을 운영하는 것이 장애인 선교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저희는 집에서 생활하는 98%의 장애인들을 선교하는 것이 목적이고.
세계밀알연합은 매주 각 지역마다 장애인 모임을 갖고 복음화에 앞장서고 있는데 매주 화요일 저녁 안양에 있는 석수교에서 열리는 사랑의 학교. 같은 아픔을 지니고 있는 장애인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커다란 축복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이기에 매회 많은 장애인들이 찾고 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완전하고 정상적이며 중요한 구성요원으로 존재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기에 이곳에 모인 장애인들은 이 모임을 통해 하나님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있다.
다시는 교회 안 다닐 거라고 저한테 최후 통첩을 뭐 이렇게 날리고 그러긴 했는데 굉장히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교회에서 그렇게 하지 않지만 그래도 일부 교회에서 딱 다른 사람이 눈에 비춰지게 좀 장애인들 안 좋게 생각하고 그러는 거. 교회 안에도 교회도 작은 뭐 세상이고 나라이기 때문에 좀 장애인들이 교회 다니기 힘든 것 같아요.
화요일날 사랑의 학교로 목요일날 예배로 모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그때 모든 장애인들을 만날 때 그냥 마음이 즐겁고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죠.
하나님의 나라와 청각장애인들과의 소중한 메신저를 자처하는 사람들도 있다. 매주 있는 수화 찬양 모임에는 많은 이들이 수화에 관심을 갖고 참여하고 있는데
같이 가는 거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개팍하다 한 번, 개팍하다라는 수화를 한 번만 하고 이 부분 되게 편하잖아요.
한국교회는 예배와 설교를 위한 수화 통역사가 특별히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요 관련된 거 지우개까지만 찍으시고 치면 우리는 손바닥에 있다 다 나가는 저희가 견학.
이들은 작지만 청각장애인에게는 너무나 큰 배려를 준비하기 위해 수화를 열심히 배우고 있다.
외삼촌께서 조금 좀 장애를 갖고 계셨는데요. 이제 그분하고 통화가 좀 많이 소통이 안 돼서 좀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분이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그 후에 이제 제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 안에서 그 이제 좀 이런 장애인들이 오시면 서로 이렇게 좀 통용할 수 있는 그 중간 역할을 좀 하고 싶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배우게 된 동기가 됐고요.
이들에게 있어 수화는 장애인들에게 다가가는 소중한 선교 도구가 될 것이다.
준비하다. 준비.
지난 4월 4일 세계밀알연합은 전국의 장애인 대학생 40여 명을 선발해 장학금을 전달하는 뜻깊은 행사를 가졌다. 어렵고 힘든 여건 속에서도 꿋꿋이 자신의 꿈을 이뤄내기 위해 노력하는 장애 학생들이 참여해 자리를 빛냈다. 벌써 5회째 갖는 이번 행사는 장애를 딛고 미래를 열어가는 이들에게 큰 힘을 실어주었다.
그러면 유명한 사람이 안 되고 보통 사람이 되는 역설적 현상은 왜 일어나는가?
자, 호명되는 대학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되겠는데요. 장학증서 증서번호 2009-17 나사렛대학교 이름 박보라 인 세계밀알연합 이사장 한명수 총재.
이번 장학금 전달은 하나님 나라 확장에 있어 전문화된 훈련과 양육을 통해 장애인 선교 사역자를 양성하는 것에 그 의미를 두고 있다.
그래서 밀알 활동을 하면서
장학금 수여식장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감동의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여러분들에게 드린 그게 참 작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드린 그게 참 작은 액수지만 그거는 그 액수로 이해하지 마시고 내 작은 액수의 그거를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더 열심히 공부해서 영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나중에 통역대학원에 들어가서 나중에 외국에서 오시는 많은 선교사분들 통역을 담당하고 싶습니다.
저는 백석대학교 특수교육과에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세상에 있는 많은 장애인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특수교사가 되는 게 저의 꿈입니다.
장애인도 비장애인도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 되는 교회 만들어주세요.
지금 이 순간 작게는 내 주변, 크게는 세계 곳곳에서 장애인 선교의 중요성을 눈뜨고 있다. 장애인 선교의 비전을 두고 우리나라에서 출범한 세계밀알연합 같은 많은 단체들이 미주, 유럽, 아시아, 나아가 북한까지 선교의 역사를 이루고 있다. 이제 이 땅을 시작으로 장애인 선교의 빛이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세계로 널리 퍼지고 있다.
정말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살아갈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사랑을 받으시는 분들이고 사랑받으실 만한 분들이지만 또 한 가지 얘기해드리고 싶은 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될 분들로서 거기에 서 계시다라는 거 분명히 기억해 주시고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 PK가 응원합니다.